뚜껑을 도, 어우, 뚜껑을 <laughs> 껴놓고 돌리니까
네. 아주 쉽게.
안녕하세요. 네, 종로인명장애인자립생활센터의 어, 장용전이고요. 어, 발자국 시리즈, 우리는 굉장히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뉴 핸드 윙 음식물 탈수기라고 그걸 한번 들고 나왔는데, 어, 사용해보기도 사용해보고 싶고 그 다음에 설명서 부분도 확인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이거 같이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어요.
아, 네네.
음식물 탈수기가 뭔가요?
음식물 탈수기 혹시 들어보셨어요? 영석 선생님?
있다고는 들어봤는데 만져보지 못하고 얘기만 들어봤습니다.
아.
그래서 오늘 한번 처음으로 만져보게.
<laughs> 아니, 이게 집에서 네.
예.
음식을 직접 해먹는 사람들 일반적으로 그냥 밥 같은 걸 먹어도 찌꺼기는 남거든요.
그쵸. 찌꺼기 나오는데.
그러면 음식물 처리할 때 저는 이렇게 너무 물이 질질 흘러가지고 어, 그거를 막 짜서 이렇게 손으로 짜서 버리거나, 어, 그 또 그게 안 되면은 바로바로 못 버리니까 냉동실에 얼려요.
손으로. 그쵸. 음, 그쵸. 그 방법밖에 없죠.
예, 그럼 뭐 음식물이랑 뭐 이렇게 같이 섞여 있는데 막 물이 흐르고 막 그러면 별로 좋지 않고 버릴 때도 되게 위생적이지 않아서 어, 음식물 탈수기 좀 기대가 되는데, 요 지금 제품은 그냥 만져보고 설치가 엄청 간단하다고 해요.
음, 음, 그쵸. 네.
어떻게 설치되어 있는지 한번 보기만 하고 우리는 그냥 이 앞에서 어, 박스에 들어있는 내용물만 좀 확인할게요.
아, 그래요? 네. 네. 네.
음식물 탈수기 구성품.
이거는 뚜껑 같습니다.
아, 그러네요.
네, 봉지를 좀 벗겨주세요.
뭐, 네, 봉지 제가 벗기고요.
네, 이거는 밑에 망인 것 같은데 봉지를 한번 벗겨주시고, 그 다음에 주사기 같은 펌프가 있어요.
막, 아, 그쵸. 망, 망이네요.
이게 그 기존의 이제 음식물 처리기 그 탈수기와는 다르게
아, 이렇게 돼 있군요.
네, 그 무동력으로 작동하는 거래요.
아, 따로 전기가 필요 없이.
그래서 네.
네.
그러면 너무 간단하게 요거는 잠깐 내려놓고 해야겠다.
아,
음, 너무 간단하게 이렇게 돼 있고, 와, 이게 이제 음식물 처리기 본체 같아요.
뚜껑이,
일반 그 싱크대에다가 설치를 해서 그대로 갖다 꽂으면 될 것 같은데요.
예. 아, 그러네요.
네, 조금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
이렇게 해놓고 이게 지금 위에 있는 요거를, 요거를 이렇게 누르는 것 같죠?
네, 어.
어, 근데 엄, 엄청,
근데, 뻑뻑하네요? 어우, 어우, 무슨, 무슨 압력기도 아니고, 예, 힘드네.
아, 이거, 이거, 이거 이상한데?
측정하는 건가? 예.
뭐가 이상한데? 어.
음식물 탈수기 설명서.
뉴 핸드윙 사용 설명서. 쉽고 빠른 설치. 기존 싱크대의 배수망을 빼내고 끼우기만 하면 설치 완료. 기존 싱크대의 배수망을 뺀다. 지지대와 거름망의 부품을 순서대로 넣는다. 뚜껑을 넣는다. 손잡이를 삽입 후 작동한다. 간단한 조작 방법. 손잡이를 이용하여 누르기만 하면 자동으로 회전하며 음식물이 탈수됩니다. 뚜껑을 덮지 않으면 작동이 안 됩니다.
나, <laughs>
<laughs> 안 되는 거예요. 뉴 핸드윙이 주방의 음식물 쓰레기 처리를 손쉽게 도와줍니다.
원심력을 사용하여 음식물 쓰레기의 수분을 효율적으로 제거하고 기존 자동 탈수기와 달리 전기를 사용하지 않아 친환경적입니다. 누구나 간단히 설치하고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그럼,
자, 뚜껑을 도, 어우, 뚜껑을 <laughs> 껴놓고 돌리니까 너무, 너무 쉽게 돌아가요.
네, 아주 쉽게. 네, 너무 쉽게.
어우.
어우, 장난 아니게 들리는데요? 이야. 이렇게 뚜껑을
자, 이렇게 간단하게 사용해 볼 수 있고요. 음, 쿠팡이나 십일 번가에서 약 이만 사천 원 정도면 무료 배송으로 구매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실제로 피, 굉장히 요즘 핫하게 뜨고 있는 제품이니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싱크대에 설치하는 방법을 잠깐 보여드릴게요. 우선 지금 설치되어 있는 싱크대 배수망을 좀 뺄게요. 이걸 옆으로 빼고 이 안에 들어있는, 아유, 벌써 이게 음식물이 쌓였네요. 이걸 걷어내고, 어, 아까 봤던 뉴 핸드윙 이 지지대와 아래쪽 그냥 뚜껑까지 합쳐진 걸 그냥 끼우면 돼요. 이렇게 끼워주고 이게 끝났는데요, 설치가. 그리고 위에다 놓고 돌려주면 어, 매우 간단하네요. 이게 설치 끝난 거예요.
원룸형 가구같이 싱크대 규격이 작을 경우 탈수기가 맞지 않을 수 있으니 잘 알아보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.